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이제 우리가 다니엘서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의 역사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선지서, 예언서라고 하는데 여러분, 선지자라는 말은 앞날을 미리 알기 때문에 선지자라고 합니다. 예언, 그런 선지자들이 예언을 하는 말, 예언을 한 말씀이 예언서죠. 예언이란 것은 앞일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앞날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서를 공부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앞으로 일어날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그 뜻대로 우리가 시대를 바라보고 역사 속에서 우리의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고 교회의 사명이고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과 어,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행동의 지침이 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 다니엘서를 공부하는데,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나타난 금신상에 대해서 우리가 했었죠. 자, 금신상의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금신상 맨 머리는 금이 바벨론이었죠. 그리고 은은 바사, 그리고 놋은 헬라, 그리고 철은 로마 제국이었고 철과 진흙은 로마 제국 이후의 시대를 가르친다라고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죠. 자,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은 이 꿈에 대한 해석을 다니엘을 통하여서 여호와, 다니엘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꿈을 주셨다, 아, 그에게 이 꿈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을 얼핏 알게 되죠. 알게 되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에 대해서 자세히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문에서 하는 것이 뭐냐? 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높이는 여섯 규빗이요 그것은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서
예, 느부갓네살 왕이 한 것은 그 다음에 행한 일은 뭐냐? 금으로 뭘 만들었어요? 신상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신상은 어떤 신상이에요? 본인이 꿈에 꿨던 그 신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 꿨던 그 신상을 무엇으로 만들었어요? 금으로 만들었어요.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고 넘어가면 안 되는 게 있는데 뭐냐? 꿈에 나타났던 신상은 금으로 돼 있었어요? 아니면 금 아닌 것으로 돼 있었어요? 금 아닌 것으로 돼 있었잖아요. 머리만 뭐였어요? 금이었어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그 신상을 전부 다 뭐로 만들었다? 금으로 만들었다 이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바로 자, 느부갓네살 왕이 그 신상을 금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바벨론 제국이 영원하기를 그가 원한 것이에요. 그것을 영원한 바벨론 제국이 영원하길 바라는 그의 마음에서 바로 금신상을 만든 거예요. 원래는 바벨론 제국이 그 다음에 있는 바사, 즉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무너지죠. 그러잖아요. 그래서 금신상 밑에 그 다음에 이 가슴은 뭐였어요? 은이었잖아요. 머리만 금이었고. 그런데 바벨론 제국이 그 다음에 모든 세계까지 영원하길 바랐던 거죠. 그런데 어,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만들었던 겁니다. 자, 높이 육십 규빗, 폭이 육십 규빗인데 이것은 약 삼십 미터, 약으로 하면 앞으로 정확한 내용을 어디 써놨으니까 자막을 보시면 되겠고, 이십칠 점 사 미터, 폭은 이십이 점 칠사 미터 정도의 크기의 아주 큰, 어, 신상을 두라 평지에 세웠습니다. 세운 이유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모든 권세를 줘서 모든 사람들이 느부갓네살 왕을 섬기도록 절하도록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 바벨론 제국에게 당신의, 당신을 맡기셨고 세계를 맡기셨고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금 머리다. 왕 금의 머리다. 신상의 금에 해당합니다. 라고 다니엘이 말해줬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아까도 제가 바로 말씀드렸듯이 금신상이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자신의, 자신이 바벨론 제국을 세우고 바벨론 제국을 세우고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한 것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권세로 인하여서 얻은 것이 아니라 내가 탁월하고 내가 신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바로 내가 바벨론, 이 거대한 바벨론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고 그리고 다른 나라를 내가 굴복시킬 수 있었다라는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함이 있었던 거예요. 즉 이것은 밑에 즉 하나님의 권세를 부정했다. 자신이 왕이 된 것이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노력으로 인한 것이지 탁월함으로 인한 것이지 하나님이 내게 권세를 줬다고 내가 왕이 된 거야? 하고 교만했다. 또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 참 하나님이심을 부정했어요. 왜 부정할 수밖에 없습니까? 자기가 믿는 신이 강하고 참신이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이겼던 것 아니냐 이거예요. 누가 정복자고 누가 피지배자입니까? 바로 느부갓네살 왕과 그가 섬기는 신이 정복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그 꿈에 금신상, 머리만 금이었지만 자신이 모든 것을 금으로 만들어서 이를 반영한 것이 바로 이 금신상이었다. 바벨론 제국은 자신이 이룩한 나라다. 교만함이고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가 될 것임을 금신상으로 만들었고 이것에 대해서 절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왜 만든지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자, 그런 느부갓네살 왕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금신상은 하나님에 대한 적그리스도적인 행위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뭐냐? 바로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모든 역사와 그리고 모든 만국을 다스리는 분은 누구다? 따라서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자, 느부갓네살 왕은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금신상을 만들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다니엘서 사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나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권세를 부정하고 참 하나님이심을 부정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부정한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 두 번째로 다시 한 번 더 꿈꾸게 하는데 그 꿈은 무엇이냐? 교만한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께서 칠 년 동안 그가 짐승처럼 살게 하는 거예요. 짐승처럼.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금의 머리가 되도록, 그 신상에 금머리가 될 수 있도록, 바벨론 제국을 이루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용맹함을 주시고 권위와 위엄을 주셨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시는 것, 증명하시는 것 사건이 뭐냐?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 칠 년 동안 여기 보면은 일곱 대를 지낸다. 뭐처럼요? 짐승처럼, 소처럼 일곱 해를 지내게 함으로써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꿈을 보여준 겁니다. 실제로 느부갓네살 왕은 칠 년 동안 짐승처럼, 짐승처럼 지냅니다. 교만한 느부갓네살 왕을 꺾으시죠. 그 교만함을 꺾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시대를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이것을 통하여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구속사.
그래요.
신상, 바벨론 제국을 통하여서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꿈에 보여줬던 신상을 무너뜨리고, 무너뜨리는 것이 뭐였어요? 따라서 합니다. 뜨인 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것이 온 땅에 가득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 이것이 하나님이 다스리고자 하는 역사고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역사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예요. 역사를 다스리시고 모든 왕들에게 권세와 영광을 주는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영광의 제국, 영광의 나라, 하나님 나라예요. 그 나라의 왕, 하나님이 누구에게 영광의 나라, 영원한 나라, 그 나라의 왕권을 누구에게 주셨다? 따라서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 하나님이 예언하고, 예언하시는 것, 그것이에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믿지 않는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만들어서 절하게 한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 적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행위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그런 행위였어요. 단순히 금신상에게, 우상에게 절하라 이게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역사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시대는 각양각색으로 변합니다. 영국이 잭 유니언 깃발을 내세우고 전 세계를 누리며 식민지를 만들고, 프랑스가 식민지를 만들고, 스페인이 식민지를 만들고, 그리고 독일과 이탈리아와 일본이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했던 시대들. 그러나 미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또한 평화로 끝나게끔 전쟁을 종결하게 하신 이유, 여러분, 다양한 다양한 시대는 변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다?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것. 그리고 그 나라의 영원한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지금 이 시대도 지금 이루어져 가는 것이고 역사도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와 역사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바로 세 친구들과 같이 해야 되는데 이러한 세 친구들을 참수하는 자들이 있었다. 다니엘서 삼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서 유다 사람들을 참수하니라.
여러분, 시대 어느 시대나 어느 시대나 그리스도인들을 참수하는 자가 있습니다. 교회를 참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참수하는 자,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사 절 시작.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물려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음. 다니엘을 참수하는 자들 또 있죠? 오늘 본문에서도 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참수하는 자들이 있었죠? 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쫓겨났고 밤낮 우리를 참수하는 자가 있다 이 말이에요. 시도 때도 없이 교회를 참수하는 자, 그리스도인들을 참수하는 자, 세 친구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참수하는 자들이 반드시 어느 시대, 어느 역사, 어느 지역에 반드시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참수하는 자들이 반드시 있는데 그들이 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는 바는 바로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섬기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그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을 기다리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 참수하는 자들의 말로가 있죠. 말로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날, 그날 이 모든 참수하는 자들이 사탄 마귀까지 포함해서 반드시 풀무불, 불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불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끌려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되냐? 세 친구들 같이 따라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있습니다. 시작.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예, 저는 어, 오해하지 마시고 어, 개역 개정에 그 이렇게 표현된 십칠 절 십팔 절보다는 개역 한글, 이전에 우리가 봤던 개역 한글의 성경이 더 어, 한글 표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왕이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가정법으로 이렇게 계시다면 가정법으로 했는데 가정법이 아니거든요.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확신이에요. 확신. 세 친구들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에요. 그리고 구원에 대한 확신, 하나님은 우리를 풀무불에서 반드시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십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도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거예요. 설령 우리가 죽을지라도 왕의 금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우리가 절할지도 않을 것입니다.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설령 우리가 불에 타 죽을지라도. 왜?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에 임하는 성도들의 자세예요. 우리들의 믿음, 우리들의 소망, 그것을 끝까지 바라보고 끝까지 인내하며 지키는 것. 설령 교회가 사라지는 시대가 올지라도, 설령 내가 핍박으로 환난으로 인해서 죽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올지라도 나의 믿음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성도의 자세, 세 친구들의 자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 자세요. 이 시대와 역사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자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과 아니 다니엘의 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그들은 다니엘 어, 풀무불에 가서 던지는데 평소보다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했어요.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해서 얼마나 뜨거웠으면 세 친구들을 붙잡아 가서 풀무불에 던져 넣으려고 붙잡아 갔던 옆에 있는 군사들이 불에 타서 죽게 돼요. 그 정도로 뜨거웠는데, 자 그럼 불에 던져진, 던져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 대해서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들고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나아간 세 친구들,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결과예요. 마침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바로 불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네 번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풀무불 가운데서 뭐 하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거예요. 첫째는 따라서 예수가 함께 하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예수가 함께 하시니 시험이 오나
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따라서 예수가 우리를 구원한다.
예수가 우리를 구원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예언하고 보여주시는 결과예요. 예언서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에요. 불 가운데, 시련과 고난 가운데 끝까지 믿는 자들에게 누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를 머리털 하나 타지 않게 하신다. 우리를 구원하신다. 구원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 구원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다. 영생을 주신다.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결과예요. 성도들의 마지막입니다. 참소하는 자들의 결말은 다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자, 이십칠, 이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총독과 지시와 행정관과 왕의 몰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그날을 바라보는 성도들에게 어떠한 결과가 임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누구의 입을 통하여서 고백하게 합니까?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서 고백하게 하는 겁니다. 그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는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들의 온 마음, 몸과 마음을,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충성한, 세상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충성한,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한 믿음을 끝까지 지킨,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깁니다라고 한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어떻게 하셨다? 따라서 구원하셨다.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예언이에요. 성도들에게 일어날 예언이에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를 다스리고 이루실 결과예요. 결과예요. 그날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날이 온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하시는 구원의 역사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시대 속에서 모든 것이 다 바쁘게 변하고 많은 것들이 하나님 여러분 쏟아져 나오고 하지만 시대를 보는 성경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구속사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한 정확한 역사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분명한 역사관에 입각해서 그리스도인들은 확고부동한 신앙으로 무장해서 견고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변함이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그리고 가정에 흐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대에서 이러한 역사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들의 구원의 날을 직접 체험하고 만나고 그리고 그날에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송하는 여러분들과 성도들 그리고 가정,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